하나님 말씀 창세기 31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 함께 보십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야곱이 라반의 아들들이 하는 말을 들은즉 야곱이 우리 아버지의 소유를 다 빼앗고 우리 아버지의 소유로 말미암아 이 모든 재물을 모았다 하는지라.
야곱이 라반의 안색을 본즉 자기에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더라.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사람을 보내어 라헬과 레아를 자기 양떼가 있는 들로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그대들의 아버지의 안색을 본즉 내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러할지라도 내 아버지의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셨느니라.
그대들도 알거니와 내가 힘을 다하여 그대들의 아버지를 섬겼거늘
그대들의 아버지가 나를 속여 품삯을 10번이나 변경하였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막으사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하셨으며
그가 이르기를 점 있는 것이 네 삯이 되리라 하면 온 양떼가 낳은 것이 점 있는 것이요 또 얼룩무늬 있는 것이 네 삯이 되리라 하면 온 양떼가 낳은 것이 얼룩무늬 있는 것이니
하나님이 이같이 그대들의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느니라.
그 양떼가 새끼 벨 때에 내가 꿈에 눈을 들어보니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었더라.
꿈에 하나님의 사자가 내게 말씀하시기를 야곱아 하기로 내가 대답하기를 여기 있나이다 하매
이르시되 네 눈을 들어보라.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니라. 라반이 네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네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
라헬과 레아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우리 아버지 집에서 무슨 분깃이나 유산이 있으리요.
아버지가 우리를 팔고 우리의 돈을 다 먹어버렸으니 아버지가 우리를 외국인처럼 여기는 것이 아닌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께서 취하여 가신 재물은 우리와 우리 자식의 것이니 이제 하나님의 당신에게 이르신 일을 다 준행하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야곱이 라반의 집에서 20년 동안 정직함과 성실함으로 수고한 그 모든 것들을 20년이 되는 해에 갚아주셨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얼룩무늬 있는 것, 그리고 아롱진 것, 이것들은 다 야곱의 소유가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양떼가 낳은 대부분의 양들이 얼룩진 것, 또 아롱진 것, 이렇게 많은 양들이 야곱의 소유가 되었고, 그로 말미암아 야곱은 라반을 능가하는 그 이상의 엄청난 가축을 가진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 야곱의 모습을 보면서 배가 아픈 사람이 있었겠죠. 그것은 바로 라반과 또 라반의 아들들이었습니다.
1절의 말씀을 보니까 라반의 아들들과 그리고 라반이 드디어 야곱을 경계하기 시작했고 또 야곱을 시기하기 시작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사실 교묘하게 라반이 야곱을 속여서 자기의 이득을 20년 동안 취했다면 이제는 드러내놓고 싫은 기색을 비쳤다라는 것이죠. 야곱에 대하여서 적개심과 그리고 질투와 그런 시기심들을 드러내놓고 야곱에게 라반과 그의 아들들이 보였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야곱의 입장에서는 사실은 굉장히 더 불편하고 굉장히 더 갈등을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사실은 야곱은 맞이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3절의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글 성경에서는 여호와께서 이렇게 시작되지만 원어 성경을 보면, 원어를 보면 그때에 이때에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셨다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라반이 야곱에게 적개심을 드러낼 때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라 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듣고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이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아, 야곱이 이제 더 이상 삼촌과 함께 있는 것을 견디기가 힘들어서 이제 드디어 삼촌을 떠났구나. 겉으로 보면 그렇게 보여지지만 야곱이 그렇게 라반의 집을 떠난 것은 그 상황 때문에 그렇게 떠난 것이 아니라 그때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가 라반의 집을 떠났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서 의인과 악인의 결정적인 차이를 봅니다. 시편 1편에서 의인과 악인을 대조해서 말씀하는데 결정적인 차이는 악인은 시편 1편 4절에 보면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 그래요. 그러니까 시대의 풍류를 타는 그 바람을 따라서 그 시대의 흐름을 따라서 그 분위기를 따라서 그 상황을 따라서 악인들은 움직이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의인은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즐거워하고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겉으로 보면 야곱이 상황 때문에 움직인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야곱이 움직였던 결정적인 근거는 그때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다라는 것이죠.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때가 되면 결혼을 하고 또 때가 되면 학교를 가고 또 때가 되면 어떤 직장을 가지고 일을 하고, 어떻게 보면 그 상황이 되어서 그 일을 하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그것이 겉으로는 다 똑같아 보이지만 의인은 상황을 따라서 해야 되니까 하는 것이 아니라 또 그 상황이 그렇게 되니까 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이 그를 움직이게 하는 동기가 되는 사람이다 라는 것, 이것이 믿음의 사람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죠. 그 말씀을 듣고 야곱이 반응합니다. 그리고 삼촌 라반의 집을 떠나기로 결심합니다. 그런데 라반의 집을 떠나기 전에 한 가지의 과정을 거치는데요. 그것은 바로 아내들의 동의를 얻는 것이었어요. 그것이 이제 4절부터 16절까지 쭉 나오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야곱에게 어떻게 복을 주셨는지 삼촌의 집에서 라반의 삼촌의 그러한 속임수와 그런 간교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지금의 많은 은혜를 주셨다라는 것을 아내들에게 나누고 그 하나님께서 나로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것을 아내들에게 나누고 아내들의 동의를 구하죠. 그때 아내들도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함께 행하자고 야곱이 말한 그 말에 동의를 하게 됩니다. 우린 여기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떻게 보면 야곱이 삼촌을 떠난 것이 더 이상 삼촌과의 갈등이 심해지고 삼촌의 미움을 받아서 야곱이 그 상황을 따라서 상황에 맞게 능동적으로 행동을 취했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 야곱은 만약에 상황을 따라 움직이는 사람이었다면 20년을 견딜 수가 없었겠죠. 10번이나 품삯을 번복했잖아요. 사실은 그런 상황이 되면 그 상황을 따라 움직이는 사람이라면 진짜 옮겼을 거예요. 그러나 야곱은 하나님의 말씀하실 때까지 기다렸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서 지금 삼촌 라반을 떠나기로 결심한 겁니다.
아마도 야곱은 20년 전에 그가 능동적으로 적극적으로 상황을 따라서 형이 장자권을 계승받는 그 상황을 그가 보고 자기가 능동적으로 행동해서 그 형의 장자권을 빼앗았던 그것이 결코 자기에게 복이 되지 않았다라는 것을 그는 깨닫고 20년 동안 그 교훈을 그는 되새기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삼촌의 집에서는 내가 상황을 따라 절대 움직이지 않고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 내가 움직일 것이라는 그러한 결단, 그런 믿음의 교훈을 그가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신앙생활은 그렇습니다. 능동태가 아니라 오히려 수동태에 가깝다라고 오늘 성경 말씀하는 것이죠. 내가 상황에 따라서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움직이고 그것에 맞춰서 처세술을 발휘하고 그것이 신앙생활이 아니라 우직해 보일지라도 또 미련해 보일지라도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하심을 따라서 말씀하시기 전까지는 반응하지 않고 말씀하심을 기다리고 그 말씀하심을 따라가는 것, 이것이 신앙생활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죠. 그리고 한 가지 기억할 것은 말씀을 따르는 사람일지라도 한 가지의 과정을 거쳐야 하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한 몸 되게 하신 공동체와 같은 마음을 품고 반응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부부를 한 몸으로 만드셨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라면 부부에게 같은 마음을 주시는 것이죠. 한 몸인데 다르게 반응할 수는 없잖아요. 교회 공동체도 주께서 머리 대신 한 몸인 줄 믿습니다. 주님의 몸이죠. 그래서 교회 공동체에 주신 하나님의 그 뜻도 같은 마음을 품는 그 과정을 거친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이행하는 것, 이것이 신앙생활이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아내들의 동의까지 얻고 드디어 야곱은 삼촌 라반의 집을 떠나는 그 일을 실행하게 됩니다. 생각해보면 삼촌 라반의 집을 떠난다라는 것이 마냥 즐거운 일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두 가지 이유가 있죠. 한 가지는 삼촌 라반이 그 길을 호락호락 허락해주지 않을 것이 뻔했고요. 또 한 가지는 야곱이 돌아가는 곳이 고향 가나안 땅이잖아요. 거기에는 누가 있습니까? 형 에서가 있어요. 형 에서와의 관계가 지금 회복된 게 아니에요.
고향을 떠날 때 어머니 리브가가 형이 너를 용서해주면 내가 너를 부르겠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지금 어머니가 소식을 전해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머니의 소식을 듣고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지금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형은 여전히 야곱을 미워하고 있고 야곱을 해하려는 그 마음을 여전히 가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사실은 형통하거나 또 모든 것이 다 준비된 길은 아니라는 것이죠. 실제로 라반을 떠나 고향으로 돌아가는 그 야곱이 삼촌 라반의 추격을 받게 되고 결국은 17절 18절 말씀 보면 삼촌 라반이 양털을 깎는 시기에 그 시기를 이용해서 삼촌의 집을 떠났지만 22절 23절에 보면 결국 3일 만에 삼촌 라반에게 추월당하게 되고 붙잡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야곱은 삼촌 라반과 더 이상 부딪히지 않고 또 마주하지 않고 안전하게 고향으로 돌아가기를 바랬을 거예요. 잡히면 서로 불편하고 누구는 또 피를 흘릴 수 있으니까. 그런데 그의 바람과는 달리 결국 삼촌 라반에게 붙잡히고 말았습니다. 순종하는 사람이 항상 원하는 대로 일이 다 계획대로 되는 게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믿음의 사람도 계획과 다른 상황을 맞이하고 또 불편하고 또 어려운 상황을 맞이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야곱이 어찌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우리 29절의 말씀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일하셔서 라반에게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라고 미리 말씀하셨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그 야곱이 고난을 만나지 않은 것은 아니었지만 그가 어찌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그의 힘이 미치지 못할 때는 하나님의 지켜주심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그가 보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성경은 믿음의 사람이 고난을 만나지 않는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고난을 만납니다. 그러나 순종하는 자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음.
하나님께서 라반에게 야곱을 해하지 말라라고 경고하셨고, 하나님의 경고는 경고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32장 1절 2절에 보면 야곱을 호위하는 하나님의 군대가 야곱을 둘러싸서 지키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눈으로 보기에는 라반이 훨씬 많은 사람들과 또 군대와 그러한 무력을 가지고 있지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군대가 야곱을 보호하고 있었다. 그래서 만약에 라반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여서 야곱을 해하려고 했을 때는 그 하나님의 군대가 야곱을 지키고 그 군대가 작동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요. 보이지 않지만 순종하는 자는 오늘도 하나님의 군대가 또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 힘으로 어찌할 수 없을 때는 그 손의 도우심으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군대의 도우심이 우리와 우리를 호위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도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상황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며 또 우리에게 한몸 되게 하신 공동체와 같은 마음을 품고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그 말씀을 따라가는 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끝으로 하나님은 반드시 심는 대로 거두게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이렇게 큰 부자가 되게 하신 것, 건강한 양들이 다 얼룩무늬 양이 태어나게 하신 이유를 12절에 말씀합니다. 라반이 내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다. 그러니까 야곱이 성실하게 삼촌을 섬겼던 20년의 시간을 하나님이 보셨다라는 것, 또 라반의 악행을 하나님이 보셨다라는 것. 그래서 야곱에게는 그가 심은 성실과 정직의 열매를 거두게 해주신 것이고, 또 라반에게는 그가 심은 악한 것을 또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야곱에게는 20년의 수고의 값으로 라반보다 더 큰 부자가 되는 열매를 주셨고요. 라반에게는 야곱을 속이고 야곱을 억울하게 하고 또 야곱에게 수치를 주었던 그것을 하나님께서 라반에게 그대로 갚아주시는 것을 보게 돼요. 말씀을 쭉 보면 야곱의 아내 라헬이 라반의 집, 아버지의 집을 떠날 때 아버지의 드라빔을 훔쳐요. 이 드라빔은 우상을 말해요. 작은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는 사람들이 가정의 어떤 수호신을 우상을 모시고 또 우상에게 절하고 기도하고 그랬는데 그 우상을 말해요. 그 아버지의 우상 드라빔을 라헬이 몰래 훔쳐오게 됩니다. 라반이 야곱을 추격하여서 그것을 추궁하죠. 왜 내 물건을 가져갔느냐? 그냥 갈 수는 있는데 왜 도둑질했느냐라고 책임을 묻죠. 야곱은 라헬이 그것을 훔쳤다는 걸 전혀 몰랐기 때문에 그러면 삼촌이 찾아서 나오면 그 사람을 죽이겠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라헬의 꾀로 라반이 라헬의 장막에서도 들어가서 물건을 찾았지만 찾지 못하게 되죠. 찾지 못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라반이 굉장히 수치를 당하게 됩니다. 그것이 이제 37절, 38절이죠. 모든 가족들 앞에서 라반은 야곱으로 인하여 야곱에게 추궁을 받게 되고 오히려 더 수치를 당하게 되죠. 사실은 라반의 입장에서는 억울하죠. 분명히 라헬이 훔쳐간 게 맞잖아요. 도둑 맞은 게 맞았는데 그것을 증거가 없어서 찾지 못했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억울하게 지금 수치를 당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그가 이 수치를 당한 것, 그가 야곱을 지금까지 수없이 속이고 또 야곱을 억울하게 한 그 억울함을 그가 동일하게 갖고 당하고 있다는 것을 저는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반드시 심는 대로 거두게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음.
갈라디아서 6장 7절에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심는 대로, 무엇이든지 심는 대로 거두신다, 거두신다. 그런데 거두게 하실 때는 1대1로 거두게 하신 것이 아니라 30배, 60배, 100배로 하나님은 거두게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9절에 보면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여기에서 기억해야 할 것은 선을 행하되, 그러니까 선을 심되 포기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잘 기억해야 돼요. 잘 심으면, 많이 심으면 거둔다가 아니라 포기하지 않으면 때가 되면 반드시 거둔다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음.
야곱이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자리를 끝까지 지켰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하실 때까지 그 자리를 지켰기 때문에 때가 되어서 그가 거두게 된 것이고, 라반 역시 때가 되어서 그가 뿌린 대로 거두게 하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뿌릴 때는, 심을 때는 당장은 열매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낙심할 수 있죠. 예수님의 십자가에 흘리신 피와 죽으심을 생각해 보면 얼마나 그 당시에 예수님의 죽으심이 그 십자가의 피가 헛된 죽음으로 보였는지 몰라요. 얼마나 조롱으로 조롱받으시고 그렇잖아요. 자신도 구원하지 못한 사람이 어떻게 메시아가 될 수 있냐 라는 조롱과 그러한 수치심 그리고 고통과 아픔을 예수님은 그 십자가에서 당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분의 피가 결코 헛된 것이 아니라 죄와 사망에서 그 피를 모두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타났고, 그리고 오늘도 그 피로 우리는 생명의 열매를 누리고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음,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 흘리신 피가 닿는 곳마다 오늘도 사망의 권세가 떠나가고 치유와 구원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음,
이것이 사실 성경이 말하는 가장 큰 진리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부활도 당장 나타나지 않고 3일을 기다렸다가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 당장 열매가 나타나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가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열매를 거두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음,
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음.